첫 번째로 제일 많이 주셨던 질문 중 하나가 어디서 어떻게 투자가 가능한 것이냐라는 것인데요. 브라질 국채는 기본적으로 증권사에서 중개거래를 통해 매수를 하실 수가 있고요. 영업점 방문하시거나 요즘은 모바일이나 HTS 통해서도 매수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대부분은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비과세 혜택을 올곧이 받기 위해서는 브라질 국채를 직접 매수하셔야 되고 ETF라든지 그런 간접 투자 상품으로는 비과세 혜택을 다 받지 못하기 때문에 지난번 말씀드린 이자 차익, 이자 수익, 그리고 양도 차익, 환 차익의 3종 비과세를 못 챙기시니까 꼭 브라질 국채를 직접 매수하시기를 권해드리고요. 또 은행에서도 가입이 가능한지 여쭤보시는 분이 계셨는데 은행에서는 제가 알기로 신탁의 형태로 요것을 브라질 국채를 판매를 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수수료가 그러면 증권사보다는 조금 비쌀 수 있겠죠. 두 번째로 이어서 수수료도 문의를 꽤 주셨어요. 수수료는 단기물보다 장기물로 갈수록 올라가고요. 이건 단 브라질 국채뿐만 아니라 모든 채권에 적용되는 룰입니다. 같은 채권이라도 증권사마다 어디는 1.5%, 어디는 2%, 2.5 이렇게 천차만별로 사실 수수료는 다르게 책정이 되어 있고요. 그래서 같은 채권을 가지고 한번 그 단가를 비교해 보시는 게 제일 정확한 방법이 됩니다. 가령 예를 들어서 2035년물을 5만 헤알치 매수를 한다 했을 때 A증권사, B증권사 이렇게 각각의 단가가 다 제시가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그 단가를 비교해 보시면 아, 어디가 제일 저렴하구나 이렇게 아실 수도 있고요. 제가 오늘 테스트 삼아서 네 군데를 비교를 해봤어요. 그래서 이렇게 각각 가격이 다르게 적용되고 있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혹시 노파심에 말씀드리는데 이렇게 비교를 하실 때는 같은 날 하셔야 되고 다음 날이 되면 환율도 채권 가격도 바뀌니까 그 점 참고하시고요. 세 번째로 환율 부분도 짚어드릴게요. 헤알화로 투자를 하는 부분이다 보니까 매수 시에 우리 입장에서는 원화를 달러, 미국 달러로 바꿔서 그리고 헤알화로 다시 최종 환전되는 이렇게 두 번에 걸친 환전이 일어나게 됩니다. 환율 부분은 고시 환율도 사실 기관마다 다 다르고 고객별로 우대율도 다 다르게 적용이 되죠. 그래서 미달러를 이미 가지고 계신 분은 미달러를 입금해두고 채권 매수 신청하시는 게 아무래도 제일 유리할 테고 환율 우대는 받을 수 있는 만큼 최대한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또 질문 중에 브라질 국채 중에 달러 표시 국채가 있고 헤알화 표시 국채가 있는데 어느 것을 사는 게 좋냐라는 질문이 있었어요. 제가 영상에서 지난번 말씀드렸던 채권은 헤알화 표시 채권을 기준으로 말씀을 드렸고 달러 표시 채권은 단기물은 지금 4%대, 장기물은 6%대 정도로 금리가 형성이 되어 있어요. 아무래도 헤알화 표시 채권보다는 많이 이자율이 낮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것은 이제 헤알화가 변동성이 크다 보니까 그 부분이 어느 정도 반영이 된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달러 표시 채권을 사셔도 비과세에 적용받는 거는 똑같이 적용이 되시니까 나는 헤알화 변동성은 너무 좀 안 가져갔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은 달러 표시 채권 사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지금은 조금 금리가 4%에서 6% 정도로 조금은 애매한 구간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헤알화는 소액부터 보통 다 가능한데요. 달러화는 20만 불, 10만 불 이렇게 금액 최소 단위 자체가 조금 크거든요. 그래서 20만 불 같은 경우에는 한 2억 8천만 원 정도 원화로 되고 10만 불 하더라도 지금 1억 4천이 넘어가는 금액이니까 그런 부분 한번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또 질문 중에 하나가 지금 투자하기에 시점이 애매하지 않냐는 질문이 있었는데, 저는 사실 신이 아닌 이상 채권 가격, 환율 다 맞춰가면서 발바닥에서 사는 것은 불가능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 입장이고요. 작년 말에 샀다면 사실 지금쯤 수익률이 제일 베스트였겠죠. 환율도 그렇고 채권 가격도 그렇고요. 결과론적인 이야기긴 하지만 지금 들어가더라도 제 생각에는 분할 매수로 간다면 큰 리스크는 제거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또한 브라질 기준금리가 이번 6월에 15%로 계속 유지가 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이번 올해 6월 이후로. 그래서 내년 상반기 중에는 금리 인하 사이클로 들어갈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기 때문에 장기물에 대해서 매수 전략은 유효할 것으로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브라질 국채 비중 문의도 많았는데요. 이거는 각자 상황이 너무 천차만별이라 일률적으로 <laughs> 말씀드리기는 어렵고, 특히 장기물의 경우 단기물보다는 가격 변동성이 커서 금리가 인하되면 훨씬 더 많이 오를 수도 있지만 반대로 채권 가격과 환율 하락에 따른 손실 구간으로 진입도 가능하기 때문에 조금 긴 호흡으로 장기 투자 가능한 비중만큼만 추천을 드리고요. 브라질 국채는 <laughs> 제 생각에는 채권계의 야수로 불리는 만큼 어느 정도 수익을 보시면 굳이 만기까지 가져가시는 것보다는 중간중간 수익 실현을 하시면서 또 기회를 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또 댓글 남겨주신 분 중에 헤알화, 달러와 원화, 이자 세 가지 통화 중에서 선택해서 받는 거 가능하다고 알려주신 분이 계셨어요. 맞아요. 그런 옵션이 있다면은 미리미리 챙겨가지고 선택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고, 또 채권 재투자, 제가 말씀드렸던 이자 나왔던 부분을 재투자하는 것도 미리 그거를 신청을 해두시는 방법도 있거든요. 그렇게 되면은 1월, 7월 이자 받을 때 신경 따로 안 쓰셔도 재투자가 바로바로 진행이 되니까, 나중에 이자가 꼭 필요하신 분들은 재투자 안 하시고 그냥 받아가셔도 되지만, 이자가 당장 필요하지 않다 하면은 재투자를 하시는 것도 수익률에 조금 더 제고가 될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복리 효과가 아무래도 있으니까요.
그렇게 일단은 질문 주신 거 위주로 제가 한번 짚어드렸고요. 다음 편은 뭘로 할까 제가 지금 고민이 되고 있는데 혹시 좋은 아이디어 있으면 알려주시고, 저는 내일 여행을 떠나니까 아무래도 다녀와서 한번 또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안녕!